그 집 사위는 장모님 용돈을 갖다가 그냥 한 번 드리면은 몇백이에요.
돈도 없으면서 애만 이렇게 싸지르고 <laughs> 이런 좁은 집에서 애 둘을 어떻게 키우냐고 막.
아, 지네들 볼 일 있을 때 와가지고 맡기고 그러지. 한 몇 번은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 다 그냥 봐주고 그랬죠. 안녕하세요. 저는 59년생 정다겸입니다. 슬하에는 일남 일녀, 아들과 딸 하나씩 있습니다. 다 결혼했고요.
네, 안녕하세요. 35살 결혼 5년 차입니다.
40살이고요. 결혼 3년 차입니다.
저는 38살이고요. 결혼 5년 차입니다.
당연히 있죠. 뭐 자주는 아닌데 그때그때 틀려요. 뭐 50만 원도 주고 또 30만 원도 주고 재고 많이 줄 때는 100만 원도 주고 그 정도예요. <laughs> 사실 처음에는 조금 부담됐어요. 받아보질 않았으니까 아우 처음에는 좀 낯설더라고. 근데 이게 시간이 <laughs> 지나니까 안 주면 섭섭하더라고요. 무슨 때 뭐 이렇게 맨날 뭐 꾸준히 주는 건 아니고 그냥 무슨 행사나 생일이나 무슨 때마다 1년에 한 서너 번? 그 정도예요.
저는 20만 원 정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조금 여유 있다면은 30만 원 정도 드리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매달 드리진 못하고 이제 뭐 행사나 생신 때 한 4, 50만 원 정도, 그래서 연에 한 2, 3회 정도, 3, 4회 정도, 그 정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드리지 않고 받는다고 했는데 그 장모님께서 아직 좀 젊으셔가지고 나중에 뭐 일을 못하게 되면 그때 주는 게 서로 마음 편하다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고정수입이 없는데 만약에 뭐 드리게 된다면 제가 아깝지 않고 이 정도는 가능하다 하는 선에서 각자 알아서 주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결혼 초반 때는 이제 얼마를 드려야 좀 괜찮아 하실까 그런 생각에 뭐 한 30만 원 정도 이렇게 봉투에 넣어서 드리곤 했는데, 솔직히 30만 원도 부담이에요. <laughs> 그래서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드리고 싶은 만큼 그 마음을 담아서 드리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결혼 초에는 조금 많이 잘 보이려고 조금 한 30만 원 정도 드렸고요. 회차가 이제 지나면서 이제 어느 정도 버는지 아시니까 그냥 부담 안 되는 선에서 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래서 저는 와이프랑 일단은 상의를 해가지고 한 20만 원 정도 일단은 드리기로 했고요. 그리고 조금 더 여유가 있다면은 30만 원 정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모님께서 딸만 셋을 낳았고 제 아내가 이제 둘째인데요. 저희는 이제 뭐 물질적인 것보다도 그냥 그날만큼 장모님을 누가 더 많이 웃기냐 이런 걸로 약간 좀 경쟁 구도가 되다 보니까요. 돈보다도 그냥 장모님 즐겁게 해드리고 어떻게든 재롱 한번 더 부려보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laughs> 결혼 초반에 이제 허락 맡으려고 아들 같은 사이 이제 하려고 전 솔직히 이렇게 부침성이나 뭐 그런 게 별로 없거든요. 낯을 조금 또 많이 가리고 그래요. 와이프랑 결혼하려면은 어쩔 수 없이 그냥 이렇게 행동을 했긴 했는데 제 성격을 처음부터 이렇게 간파하신 것 같더라고요. 제가 조금 소극적이고 하는 거를 아시다 보니까 조금 배려를 좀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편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근데 솔직히 아들같이는 조금 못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희 와이프도 저희 엄마한테 뭐 시어머니보다는 엄마처럼 이렇게 대한다고 <laughs> 처음에는 그렇게 말은 했지만 솔직히 똑같은 입장인 것 같아요.
저도 5년 동안 겪고 느낀 점이 아들같이 했다가 큰일 납니다. 진짜 무슨 일 있냐 뭐 이런 소리도 듣고 진짜 아들같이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대한민국 구조상 절대 이게 아들이 될 수가 없습니다. 물론 그 말의 뜻은 장모님과 사이가 좀 이렇게 사이가 가깝고 뭐 친하다 뭐 이 정도까지는 될 수 있는데 절대 아들이 될 수는 없다고 많이 느꼈어요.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모님께서 딸만 셋이다 보니까 아들같이 정말 대하라고 엄마라고 부르고 반말하라고 하시는데 저도 그거는 차마 못하겠더라고요. 근데 막내 사위 같은 경우는 장모님한테 진짜 엄마라고 부르고 또 동네가 같아가지고 자주 뵙고 하는데 저는 제 아버지나 어머니한테도 존댓말 쓰고 제 친아버지 친어머니여도 어느 정도 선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도 장모님이랑 편하게 농담 따먹고 뭐 이러도 그렇게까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아, 근데요, 글쎄 다 사람마다 성격이 틀리잖아요. 물론 아들 같은 사위가 있긴 하겠지만 딸 같은 며느리 이거랑 같은 것 같아요. 왜냐면 사위는 사위지 아들이 될 수 없는 것 같아요. 나도 내 생각에는 그래요. 사위들이 이렇게 제 주변에도 보면 친구들 이렇게 보면은 어머니 어머니 하고 그냥 그렇게 곰살맞게 구는 사위가 있는가 하면 그냥 말없이 무뚝뚝한 사위가 있는가 하면 그 사위들도 성격이 아주 다 각자 틀리더라고요. 제가 생각해도 아들 <laughs> 같은 사위는 안 될 것 같아. 어느 정도 친해야 되는지는 나는 잘 모르겠는데, 아, 아들 같은 사위는 글쎄 나도 그거는 조금 아니라고 봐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집에 오셨을 때, 그래서 제가 한번 그렇게 해봤어요. 아들같이. 근데 많이 피곤한가? 뭐 그래서 아들이 <laughs> 될 수 없다고 제가 좀 생각했습니다.
여행을 한번 갔었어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이렇게 눈치가 조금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이제 놀러 가서 이제 아침에 일어났는데 이제 장모님, 보통 엄마 같으면은 아, 엄마 밥 줘 막 이렇게 하겠는데 <laughs> 이 장모님이 이렇게 딱 아침에 이렇게 딱 마주쳤는데 아, 어머니 잘 주무셨습니까? 막 이러면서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어쨌든 벽도 있고 어느 정도 예의는 갖춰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아들들이 보통 엄마들한테 이렇게 막 하잖아요. 그냥 아 엄마 밥 줘 막 이러면서 아 엄마 나 씻고 올게 막 이러는데 어쨌든 뭐 여행을 같이 갔더라고 하더라도 조금은 이렇게 좀 불편한 점이 있더라고요. 네.
글쎄요, 우리 사위는 뭐 입이 짧아서 그런지 뭐 음식을 이렇게 해주면은 덥석덥석 잘 안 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위가 온다 그러면 아무래도 아들과 틀리게 신경이 쓰이죠. 스스럼 없이 저 편하게 그냥 뭐 음식도 그냥 맛없어도 뭐 맛있다 그러고 이렇게 먹어주고 그러면 참 좋은데, 입이 짧아서 그런지 어쩌서 그런지 음식도 이렇게 해주면 조금밖에 안 먹고, 그러니까 내가 어떤 때는 아 되게 불편하더라고. 박서방 여보게 <laughs> 그렇게 불러요.
존댓말을 하시나요? 반말을 하시나요?
아이, 반말하죠. 존댓말은 안 해요.
저는 이름 부르십니다.
저는 김서방이라고.
예, 저도 이름 부릅니다.
지금도 반말을 하고 계시고 뭐 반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도 그냥 편하게 그냥 반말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예, 저도 만약에 뭐 제 아내의 어머님이 아니었다면 저는 나이 많더라도 저에게 존댓말 해주는 걸 좋아하는데 어차피 이제 가족이니까 저도 반말이 더 편한 것 같습니다.
제가 2층을 살고 장모님이 3층에 거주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아침에 오시는데 처음에는 그냥 좀 불편하기도 했죠. 그냥 저도 아침에 막 씻지도 않고 막 이렇게 막 편하게 복장에 뭐 그러고 있는데 이게 그냥 계속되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편한 점도 있고 불편한 점도 있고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는 조금 불편했는데요. 어쨌든 제가 출퇴근을 해야 되고 이제 아기가 이제 어린이집을 다녀서 등하원을 해야 되니까 장모님이 그거를 대신 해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지금은 편해요. 그러니까 아이를 이렇게 맡아줘서 물론 장모님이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그 아이를 등하원 시켜주고 저희가 이제 산부인과에 뭐 애를 낳으러 3박 4일 동안 이제 병원에 입원을 하잖아요. 그럼 그동안에 장모님이 첫째 애기를 등하원도 시켜주고 밥도 먹이고 그렇게 해주시니까 저는 오히려 더 좋았어요. 그러니까 도움의 손길이 필요했는데 그걸 장모님이 해결을 해주셔가지고 편하고 좋았습니다.
아, 지네들 볼 일 있을 때 와가지고 맡기고 그러지. 근데 뭐 이렇게 와서 맡기고 그러는데 뭐 사실 뭐 안 된다 그럴 수 있나. 그냥 나도 나가야 되고 그러는데 별안간에 연락도 없이 와서 봐달라 그러면은 참 안 봐준다 그러면 섭섭해할 것 같고, 그렇다고 그래서 내가 그거를 뭐 앞에서 짜증을 낼 수도 없고, 한 몇 번은 아휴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 다 그냥 봐주고 그랬죠. 내가 좀 약속을 취소를 하더라도 그랬었어요.
만약에 그런다면 되게 서운할 것 같긴 한데, 제가 2층, 3층 이렇게 지내고 있는데 어쨌든 싸우잖아요. 그럼 그게 전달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감정이. 저는 숨겨야 되고 와이프는 마음대로 나 오늘 오빠랑 싸웠어. 이러면 이제 가시방석에 앉는 거죠. 근데 장모님께서는 항상 제 편을 들어주셨어요. 늘 항상. 그래서 너무 감사하죠.
제가 잘못했을 때는 솔직히 조금 많이 이렇게 잔소리 듣고 하긴 했는데, 솔직히 와이프가 잘못했을 때는 제 편을 들어주세요. 그러니까 공평하게 너 사위가 너 무조건 잘못했어 뭐 그게 아니라 이렇게 들어보시고 양쪽 다 아, 이번에는 네가 잘못한 것 같다, 이번에는 사위 네가 잘못한 것 같아 하면서 이렇게 공평하게 해주시니까 저는 그런 점에서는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가운데 사위가 말했듯이 양쪽의 말을 들어보고 꼭 딸이라서 편을 드는 게 아니라 누가 잘못하고 누가 어떻게 했냐에 따라서 나도 거기 편을 들 것 같아요.
조금 자존심은 많이 상할 것 같아요. 아, 돈도 없으면서 애만 이렇게 싸지르고 <laughs> 이런 좁은 집에서 애 둘을 어떻게 키우냐고 막 그런 식으로 하신다면은 뭐 누구나 뭐 이런 좁은 집에서 살고 싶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화도 나고 자존심도 상하고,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저는.
저는 그 말 들으면 자존심 별로 안 상할 것 같고요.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살고 있는 집도 저희 부모님이 해줬는데 제가 한 번이라도 처가한테 뭐 이런 말씀 드린 적 있냐. 그리고 저는 장모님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만약 이런 말을 하신다면 저희 집이 작고 안 작고 뭐 제가 돈을 얼마 벌고 안 벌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제 아내한테 저랑 결혼해서 행복 만족도가 어느 정도인지 그게 먼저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 주변에 돈 잘 버는 친구들 보면은 뭐 솔직히 말해서 도박이라든지 뭐 안 좋은 거 많이 하는 애들 많거든요. 그런 거보다는 이렇게 내실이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떤 장모나 엄마는 사위가 안정적인 직업을 갖기를 원하죠. 그리고 딸도 넓은 집에서 편하게 살기를 바라지 않나요? 그게 다 딸 가진 부모만이 아니라 그게 자식을 가진 그게 엄마의 마음이랄까? 좀 이렇게 넓은 집에서 사는 거를 선호하고 좁은 집에서 사는 거는 나는 내 딸이 그렇게 살면은 좀 마음이 안 좋을 것 같아.
처형이 계시는데 거기 형님이 돈을 많이 버세요. 그래서 생신 때나 뭐 명절 때 항상 소고기와 <laughs> 돈을 이렇게 많이 이렇게 하시니까 아, 우리 첫째 사위, 첫째 사위. 저는 실제로 <laughs> 지금 비교 당하고 있는데 직접적으로 말은 안 하는데 그 행동이 아, 우리 첫째 사위 왔어? 막 이러면서 아, 우리 첫째 사위밖에 없네 막 이러면서 그런 식으로 계속 말하니까 아, 솔직히 조금 자존심 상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바로 이제 가족이잖아요. 처형이랑 이제 비교를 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많이 좀 신경도 많이 쓰이고 자존심도 많이 상하고 솔직히 가기 싫어요.
그러니까 뭐 생신 때나 명절 때나 아 진짜 이번에 뭐 해야 되냐 막 이러면서 이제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이제 <laughs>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냥.
솔직히 기분 나쁘지만 그 앞에서 내색하면 제가 이미 졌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면 차라리 저는 그냥 제가 약간 넉살 부리면서 장모님이랑 같이 뭐 김장을 한다든지 아니면 장모님 뭐 어깨라도 주물러 드리면서 아유 제 친구 장모님은 뭐 애 그 의사 병원 그거 하나 차려줬다는데 이런 식으로 저도 돌려 깔 겁니다.
이제 친구의 친구가 그 집 사이는 장모님 용돈을 갖다가 그냥 한 번 드리면은 그냥 몇백이에요. 그래서 나는 <laughs> 너무 부럽더라고. 전화도 자주 하고. 근데 우리 생각엔 그렇잖아. 장모가 재산이라도 많고 그러면은 잘 보이려고 저러나 뭐 이런 생각도 하게 되는데, 사실 그런 소리 들으면은 조금은 비교가 돼요. 그리고 좀 섭섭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아, 좋겠다 <laughs> 이런 생각도 했었어요. 세상엔 이런 사이도 있다 이런 거를 들었으면 좋지. 우리 딸이 슬쩍 얘기를 하면은 못한다고 하진 않겠지만은 그래도 그렇게 잘하는 사이가 있다라는 걸 알 거 아니에요. <laughs> 아무래도.
예를 들어서 장모님이나 장인어른이 뭐 아파서 큰 돈이 뭐 이렇게 들었다. 근데 우리 얼마 드려야 돼? 막 이렇게 와이프가 말한 적이 있는데 저는 그거는 저한테 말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냥 그쪽 형제들끼리 알아서 n분의 1 해가지고 알아서 해결해라. 나한테 얘기하지 말아라. 저는 그렇게 항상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장인어른께서 한번 크게 아프셨어가지고 그때 이제 결혼 1년 차였는데 입원을 한 3개월 정도 하셨었어요. 근데 그때 되게 막 부담감이 크더라고요. 뭐 직접적으로 저한테 말씀은 안 해주셨지만 내가 여기서 뭘 할 수 있을까 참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고, 뒤에 분 말씀하셨다시피 형제들끼리 하는 게 현명한 것 같아요. 굳이 사위가 거기서 뭐 나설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저는 그냥 몸으로 때우고 있습니다.
나는 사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은 성격이 다 틀리겠지만은 좀 사위들이 좀 장모한테 좀 곰살맞게 대해줬으면 좋겠어요. 물론 뭐 우리 <laughs> 사이가 조금 무뚝뚝해서 그런지 어쩐지 몰라도 좀 사위들이 이렇게 옆에서 누가 사위 얘기하고 그러면은 와 진짜 용돈 안 줘도 그런 사이 있으면 얼마나 부러운지 모르겠다. 그냥 어머니 어머니 하고 그냥 자식처럼 편하게 말하고 이렇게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사위 그래줬으면 <laughs> 좋겠어요.
세계에서 가장 부담감을 느끼는 직책 중 하나 사위라고 생각하고, 믿어봐 주시고 지켜봐 주시고 사랑해 주시면 그게 전부인 것 같습니다.
그냥 지금처럼만 이렇게 해주시고 자꾸 첫째 사위만 이뻐하시는데 저도 좀 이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laughs>
귀하게 이제 키운 따님을 이제 맡기신 거잖아요. 근데 그 사위라는 분도 뭐 귀하게 자랐을 아들이고 장모님들께서 귀하게 길렀던 그 따님이 선택한 남자입니다. 그 따님의 눈을 좀 믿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